잠깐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데니입니다. 제 스킨 음, 바뀌었죠? 잠깐만. 교복이 제 스킨이 이게 이게 알고 보니까 제가 이거 스킨을 만들었대요. 제가 언제 그, 그 스티브 얼굴처럼 생긴 게 진짜 스킨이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아니었어요. 아니에요. 제가 만들어도 이상해 보였습니다. 손을 이렇게, 우와! 이렇게 캘 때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한번 나무 한번 캘게요. 이렇게. 근데 교복이 내구성이 많이 많이 달았네요. 어? 어? 교복을 넣어야 하는데 기회가 없네? 그거 메고 있는 게 인지상정. 에헤. 그리고 제가 그 마인크래프트에서 히어로, 음, 히어로 콘텐츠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몇 번 했었죠? 네, 히어로 콘텐츠를 하려면 이 그 마크마스터 그 깔아가지고 거기에 들어가면 그 게임이 있을 거예요. 방금 오늘 컨텐츠를 안 말했군. 오늘 컨텐츠는 히어로 컨텐츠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기입니다. 잠깐만, 나 들어가야 돼! 네, 일단은 그 마크가 있어야 되고 마인크래프트가 있어야 돼요. 아무거나 다 돼요. 그리고 마크마스터 이걸 이 지팡이처럼 하는 걸 그래가지고 게임 게, 게임 잠깐만 이렇게 이렇게 해놨네. 그리고 그 게임 게임 같은 거, 그, 네, 그 게임 모양이 가운데 쪽에 있거든요. 그 주황색으로. 알겠죠? 네, 그걸 누르고, 왜 마크에 들어갔어요? 그걸 누르고 마크가, 마크가 떠요. 그리고 거기에 막, 으아! 들어가고 싶은데 들어가면 이게 있을 거예요, 이게. 응? 이게?
친구, 몬스, 몬스터도 이렇게 다 소환돼요. 그러면 이렇게 소환하려면 기본값은 그, 그거와 텔레포트, 모르시죠? 빠른 캡처, 사진 찍는 거입니다. 물약에 들어가서 이거, 이건 속도, 이건 성급함, 이건 힘, 이건 그, 끄, 끄 치료, 이건 점프 강화, 이거는 피, 이거는 저 뭐가고, 이거는 저 화염 저항, 이거는 반사, 이거는 투명화, 이거는 야간 투시, 이거는 그 황금사과의 능력, 이거는 허기 안 하겠는 거. 이걸 이렇게 다 눌렀잖아요. 그럼 여기 A 첫 번째 거 있죠? 이걸 눌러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안 보이죠? 이걸 풀러, 풀려면 물약에 들어가서 두 번째 걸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건 뭐, 뭐지? 음, 그리고 히어로 영상을 찍으려면 이 모비즌을 깔아주면 돼요. 스토어에서 다 깔아놔. 다 공짜예요. 잠깐만. 그리고 이 플레이어에 들어가면 뭐야, 날기, 무적? 날기를 할 수 있고, 그리고 이 게임을 지금 시간이 그 아침으로 지금 변경되고 있고, 그리고 이건 제 연구소. 오호호. 그리고 제가 히어로 모드 할 때 이런, 아니네, 이거 히어로 모드 할 때 이거 만들어주시면 좋아요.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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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이런 것들. 막 이렇게 갑옷들이 있잖아요. 데니 투구, 데니 갑옷, 데니 레기스, 데니 부츠, 데니검, 데니검 이렇게 있습니다. 데니검, 데니검 날카로움이 육, 육천사십, 사백육, 육천사백, 사백사십입니다. 봐봐요, 그쵸? 이거 아니지, 이거. 예, 평범한 것들을 한 번에 죽이죠. 이, 이걸 이기면 완전 세죠. 네, 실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켈레톤. 이거 귀찮아. 그런, 그런 날개. 뭐죠? 이런 거. Noclip. Noclip을 들어가시면 이런 것들을 자유자재로 볼 수 있어요. 오? Noclip은 저희 유, 유령과 가까워요. Noclip만 틀어도 야간 투시가 걸려요. 아닌가? 잠깐만, 이 갑바를 빼면 아니. 그리고 이 바, 갑바가 튕겨내는 힘이 있어요. Noclip이니까 이런 것도 이렇게. 제가 한번 다이아몬드 찾아봐요. 이거 뭐지? 음. 왜? 왜 이거 안 되지? Noclip을 한번 다이아몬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아몬드는 이 밑에, 응? 아, 여기 내가 했었지? 여기 내가 잘 썼습니다. 와우. 네, 여기 에메랄드 찾았고, 이제 다이아몬드 찾았습니다. 뜨겁네? 이제 세상으로 가야지. 잠깐만. 보인다. 자, 됐다. 다이아몬드 찾았죠? 그냥 꽂아놔. 그리고 흙에서도 이렇게 유령처럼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좀 여기를 제가 연구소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이게 있죠? 여기에다가 이거 딱 왜 안 되는 거야 이거? 어, 저쪽 야간 투시가 사라지네?
왜 사라지는 거지? 잠깐만. 물약에 들어가서 야간 투시를 눌러주면 무한이 돼요. 네, 히어로 짱짱. 그리고 이 옆에 걸 눌러주면 멀미, 호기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아, 그리고 여기 또 들어가지고 물약, 여기는 안 좋은 것들이고요. 여기 한번 이걸 따. 뭐야, 이래도 끄시면 막을 수 없는 거였어. 근데 여기 따 해주면 정상으로 들어오죠. 이게 노클릭 좀 없애자. 플레이어에 쭉 들어가세요. 다 없애면 되죠. 그리고 또 들어가주면 이런 게 있어요. 어. 이거 뭐지? 아, 어딘지 알려주는 거구나. 이거 뭐지? 미니맵을 눌렀는데 이런 거. 아침은 생존. 네. 랩 걸렸어. 어.